오빠, 비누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. 아, 제가 예전에 외국에 계신 팬분들한테 선물 뭘 받았는데 되게 예쁘게 생긴 사탕인 거야. 그래서 그 사탕을 받자마자 바로 뜯어서 하나를 먹었거든요. 근데 입에서 거품이 나는 거야. 알고 보니까 그게 사탕이 아니라 조그마한 입욕제였어요. 그래서 <laughs> 입욕제 먹고 거품 물고 물 엄청 먹었어요. <laughs> 댓글에 지금 졸리신 분 있으십니까? 잠 좀 빌려주세요. 안 졸려요? 안 졸리냐고? 제가 노래할 때 숨소리가 굉장히 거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숨소리로 얘기하는 거 너무 좋다. 좋다. 아, 여러분들, 나중에 입욕제 선물해 주실 때는 스티커로 꼭 이건 입욕제입니다라고 얘기해 주세요. 입욕제 많이 먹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대요. 저 정말 거품 물고 죽을 뻔했어요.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재중이가 들려드린 완전 망한 SAMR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망했다. 완전 폭망이다, 폭망. 아, 왜 하필 비누야. 나는 이거 냄새도 좋고 난 좋긴 한데 여러분들 하나도 안 졸립죠, 그쵸? 아, 지금, 아, 망했다. 아이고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번엔 살짝 망하긴 했는데요. 나중에 ASMR 기획으로 하나 다시 해드릴게요. 나중에 입욕제 ASMR 하면 좋겠다. 물에 딱 넣으면 이렇게 샥 올라오잖아. 그거 되게 괜찮다. 나중에 입욕제 ASMR 나중에 꼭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댓글로 노력해서 여러분들 좋았다고 올려주세요. 이렇게 뭐라 가주시는데 감사해요. 댓글 감사합니다. <laughs> 망했다. 일단 저는 다시 누울게요.
자, 좀 치우고. 자, 아이고.